박이율과 최한나는 유명한 연애 프로그램인 신들린 연애에 출연한 후 전세계 팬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두 사람은 프로그램에 출연하기 전에는 전혀 유명하지 않았지만 프로그램에서의 로맨틱한 모습이 대중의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. 특히 박이율과 최한나는 방송에서의 달콤한 순간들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을 뿐만 아니라 실제 삶에서도 계속해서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. 박이율과 최한나의 첫 만남은 신들린 연애의 첫 회에서였습니다. 프로그램 내내 두 사람은 서로에게 호감을 가지며 점점 가까워졌습니다. 첫 데이트는 한적한 해변가에서 진행되었는데 두 사람은 바다를 배경으로 손을 잡고 산책하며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. 그날 밤, 별이 가득한 하늘 아래에서 두 사람은 처음으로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누었고 그 순간부터 이들의 이야기는 시작되었습니다. 방송을 통해 공개된 박이율과 최한나의 달콤한 순간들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. 두 사람은 서로를 위해 준비한 깜짝 이벤트와 소소한 일상 속에서의 다정한 모습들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. 한 에피소드에서는 최한나가 직접 만든 요리를 박이율에게 선물하며 그가 얼마나 특별한 존재인지를 표현했습니다. 박이율은 감동의 눈물을 흘리며 최한나를 꽉 껴안았습니다. 프로그램이 끝난 후에도 두 사람의 로맨스는 계속되었습니다. 팬들은 그들이 현실에서도 로맨틱한 관계를 유지하는 모습을 보고 매우 행복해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행복한 결말, 심지어 미래의 결혼식을 기대하고 있습니다. 현재 두 사람은 아직 젊고 연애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결혼은 먼 미래의 이야기처럼 보입니다. 그러나 두 사람의 지인들에 따르면 박이율과 최한나는 이 관계를 매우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으며 그들의 애정과 헌신을 보여주기 위해 함께 사랑스러운 강아지를 입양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박이율은 이전에 그들의 관계를 신혼부부에 비유한 바 있습니다. 이제 강아지를 함께 돌보면서 그들의 관계는 새로운 단계로 나아가는 듯 보이며 마치 자녀를 둔 부모와 같은 모습입니다. 그들은 결혼을 기반으로 한 관계를 구축하고 서로를 매우 소중히 여기고 있습니다. 팬들은 이들의 사랑스러운 일상을 지켜보며 그들의 진심과 진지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박이율과 최한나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일상을 공유했습니다. 그들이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 공유하는 달콤한 순간들과 사랑스러운 강아지 덕분에 대중은 그들에게서 눈을 뗄 수 없었습니다. 팬들은 자주 그들의 사진과 소식을 업데이트하고 공유하며 이 커플에 대한 큰 관심과 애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팬들은 두 사람이 함께 찍은 셀카, 강아지와 함께하는 영상 등을 보며 그들의 행복을 응원했습니다. 미래는 여전히 많은 불확실성을 내포하고 있지만 그들의 사랑과 헌신에 대한 신뢰는 아름답고 영감을 주는 이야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이 커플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기쁜 소식을 기다리고 희망할 수 있습니다. 확실히 박이율과 최한나의 애정과 진실성은 팬들에게 기쁨과 흥분을 주고 있습니다.
그들이 앞으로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 나갈지 팬들은 기대에 가득 차 있습니다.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진 두 사람이 함께 성장해 나가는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. 팬들은 이들의 이야기가 계속해서 아름답게 이어지기를 바라며 두 사람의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.